그는 통지를 받았다. 그만두라고. 사직하라고. 저것을 t 에 대해서 철자를 s p 를수 있니? 그 결과는 Result. Result. 결과는 나를 만족시킬 수 Satisfy. 만족시키지 못했다. Satisfy. 한번 나는 America, America. 미국에 갔다 왔다. 그는 Violent, 폭력적이 된다. 그가 술을 마셨을 때 그의 누이는 간호사이다. Nurse. Nurse. 그는 약하다. Weak. Weak. 수학에 있어서 그는 그들은 다룬다 고양이를 매우 부드러운 방식으로 너의 차를 차고에 갖다 두어라 차고 매일 밤 나는 TV를 본다 Television. 그는 심한 감기에 걸렸다. Cough, cough. 자신을 oneself. 사랑하는 것은 oneself. 위대한 Great. 일이다. Great. 시간은 Pain. 고통을 잊게 한다. 가져가 버린다. 나는 이미 보고서를 썼다. 유네스코는 국제적인 조직이다. 우리는 먹는다. 새끼의 식사를 하루에. m e 이 길은 path, p a 이끈다 l 주요한 m a i 도로로 r o a 이 길은 주요한 도로와 연결돼 있다. 그런 뜻입니다. 신은 있다. 정의 j u s t 편에 언제 그들은 공항으로 출발했니 스타트포 어디 로 출발하다 그걔영에 대한 너의 의견은 오피니니 그녀는 like, 좋아한다 like. 붉은 리본을 연기가, 연기가 뿜어져 나왔다. 어디로? 대기로 에디슨은 발명했다. 많은 유용한 것들을 오늘 밤 나는 아프라의 오페라에 Opera. 갈 것이다. 그 Clown. 광대는 Clown. 마술을 부렸다. h 시 d 해가 뜨 c 도서관에 Library. Library. 가자. 나는 되고 싶다. 원어가 w a t 입니다. 성형외과 plastic, plastic. 의사가 되고 싶다. Surgeon, surgeon. plastic surgeon 이 성형외과 plastic. 의사입니다. 나로호 로켓이 서서 오른다. s o r 궤도 속으로. Orbit, orbit 그녀는 입고 있다. Wearing. 블루 청색 자켓을 그들은 젊은 커플이다. 서둘러라. 오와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e 스를 u 칠 것이다 네, b l u 니다